이효리 씨가 이제 사회 활동에 벗어나는 상업 광고는 안 찍겠다.
그러니까.
그 선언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안 찍는 거예요? 아니면 못 찍는 거예요?
<laughs> 저는 그걸 먹고 살을 뺀 게 아니고 저는 그 화장품을 발라서 예뻐진 게 아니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저는 아닌데 자꾸 사람들한테 이것만 있으면 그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.
이효리처럼 될 수 있다.
광고는.
근데 그 처음에는 이제까지는 그냥 별 생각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오래 활동을 하다 보니까 대중들과도 되게 오랜 친구 같은 느낌이 들면서 아, 이제는 좀 솔직한 얘기를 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았고. 근데 모르겠어요. 진짜 그 제품을 쓰면서 광고하는 분도 많대요. 근데 사실 저는 그런 건 별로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채식을 하면서 뭐 우유라든지 뭐 동물 실험을 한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걸 어차피 할 수가 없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막판에는 좀 들어오는 것도 없었고 쉬면서. <laughs>
우리 씨, 이효리 씨 이런 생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게 계속 잘 나가면 이렇게 할 수 있죠.
맞아요, 맞아요.
욕심나는 광고 같은 거 있어요?
저요?
네.
그냥 다요.
뭐든지.
모든 광고가 다.
린스나 샴푸 이런 거 괜찮네요.
그치.
항상 같은 머리가 나와요.
아, 그러면 안 되지.
그러면 안 되나?
그걸 이제 찍을 때는 머리만 바꿔야지.
그 CF를 위해서라면 머리 모양도.
그럼요. 희준이가 이 샴푸를 쓰니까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어요. 머리 자르고 할 수 있지. 이런 거를 구라 형이 많이 알려줬어요. 아, 그런 거 깨라. 야, 뭐가 필요해 인생에. 뭐 들어오면 다 해. 나중에 하고 싶어도 못해. 나 봐. 나 지금 라디오스타 못하잖아. 이런 얘기를 해줘요, 저한테. 그러니까 하고 싶을 때 들어올 때 다 해라, 열심히.
이효리 씨 그 소주 광고 그 뺏긴 거예요? 아니면 뭐 어떻게 된 거예요?
뭐 올해도 했고 이제 저도 이제 그냥 술 광고는 이제 좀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 마음 먹었던 찰나에 또 그쪽에서도 이효리는 이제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.
네.
그 모델 때는 그 소주만 먹었죠.
그쵸.
지금은?
바꿨어요. 집에 한 박스는 사놨어요. 나중에 나이 들어서 또 추억처럼.
추억.
네.